헐 단체 V에 단체 다 완전체.
아,
그리고 뮤뱅 후기 올라왔어. 뮤뱅 후기.
아, 저희 맨인 블랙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내가 먹은 아니 근데 내가 먹은 귀엽긴 했어.
아니, 이게 너무 웃겼어. 게
귀엽긴 했어.
와, 나 지금 댓글 하나 봤는데 나 1등 했어.
뭘?
선글라스 안 어울리는 아이돌 1등 황민현.
진짜?
<laughs> 아, 진짜?
<laughs>
진짜로? 어, 어울리는데?
와, 누구 피?
오징어 젓갈에 흰쌀밥.
와, 그거
즉석밥으로 오징어 젓갈을 먹으면 맛이 좀 반감되는 느낌이 있어. 약간 그 직접 지어서 먹은 그 쌀밥으로 했을 때야말로 비로소 오징어 젓갈을 접할 수 있는 영광이 주어지는 거야.
아. 난 다 좋아. 아, 밀면에 왕만두.
나 얼마 전에 밀면 먹고 체해가지고 내가 얼마 전에
어?
찾아보겠어요.
가래떡 떡볶이를 먹었거든.
큰 거.
어, 가래떡
와, 맛있겠다.
약간 뭉텅이로 세 개가 오거든, 1인분. 이렇게 턱턱턱 이 정도 잘라서 먹으면 맛있어.
양꼬치 맛있겠다.
맛있겠네.
양꼬치.
훠궈.
와, 훠궈.
맛있겠다.
내가 어제 랍스타를 딱 시켜 먹었거든.
되게 다양한 거 많이 시켜 먹는다.
귀한
랍스타를 딱 시켰어.
네.
500g 장 같은 걸 줘. 그래서 거기 그걸 이제 라면에다 이렇게 딱 끓여가지고.
우와.
배달 음식을 제대로 먹는 편이구나.
민기가 사주는 돼지 껍데기.
와우.
왜 다 민기가
몰라, 오늘은 그냥 다 민기가 사는 거 같은데?
수식이 붙는구나.
어, 대패 삼겹살 맛있겠다.
아, 대패.
차돌박이도 맛있겠다.
아, 그 비빔면 딱 하나 끓여가지고 두 개 끓여야 돼? 고기 먹을
아, 맛있지.
돈가스 플러스 냉모밀, 열무 김치국수.
와.
내가 메뉴를 몇 개 읽어줘 볼게. 민트초코 떡볶이? 어? 그런 게 있어?
오.
탕수육, 로제 떡볶이,
소곱창. 곱창도 맛있지.
대창. 육쌈냉면.
닭갈비.
아, 근데 냉면 맛있겠다.
돼지국밥.
낙곱새.
근데 난 냉면을 하나를 다 못 먹어.
두툼한 삼겹살.
아구찜.
아, 그래서 시키기가 좀 그래.
어, 냉채족발,
피자 먹을까?
어, 부대찌개,
치즈 닭갈비.
갈비탕, 쪽갈비.
어, 내가 얼마 전에 쪽갈비를 시켜 먹었다, 집에서.
너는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간장 쪽. 내가 스키야키를 또 집에서 시켜 먹지.
스키야키도 시켜 먹니?
야, 그만 시켜 먹어, 그만.
야, 그거 어떻게
진짜 딱 한 번 밖에 나가서 밥을 사 먹은 적 있거든.
한 번만 더 생각해볼게.
닭도리탕.
닭도리탕 괜찮다.
맛있겠다.
닭도리탕에 감자전 많이 넣어가지고.
형은
나는
우리 집에 와플 기가 막히게 하는 데 있는데.
어?
와플.
그래? 부럽다, 야.
얼마 전에 피팅한다고.
진짜 배달의
소고기 뭇국.
오.
와, 우리 집 그 시래기국 파는 데 있거든.
나 밥 한
야, 나 그 돈으로 이사 가야겠다.
진짜 진짜 떡갈비의 시대에 파는데 가격이 저렴해.
뭐 다 파네? 딱새우랑 뭐
어,
다 파네.
와플 맛집도 있고.
진짜 맛있어.
야, 너 되게 좋은 데 사나 보다.
진짜 좋은 데 산다.
그니까.
살치살 구이에다가 김치랑 밥.
우와!
아, 나는 불판을 샀어.
아, 샀어?
이만한 거. 저 이제
황민현 진짜 쩝쩝 박사 문화래.
근데 진짜 피자, 내가 요즘 피자
쩝쩝 박사?
오케이, 내가 골라줄게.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어.
어.
반올림 피자 좀 먹으면 안 돼? 보호에 소보로빵 할 수 있거든. 5,000원 추가하면.
아, 진짜?
아, 진짜?
우와.
어, 가자 가자. 우리 민기 졸리다 가자.
어, 아니야. 졸린 게 아니라.
<laughs>
이게 자러 가고.
아니야, 제가 아까 냉면을 먹고 왔어요. 비빔냉면.
어.
아, 민기는 배부르구나 지금.
나 아까부터 배부르다 그랬어.
네, 비빔냉면 먹고 오니까 이 식곤증이
그래, 배부르니까 졸리지.
어쩐지 얘기 없더라.
엄청
졸리지, 졸리지.
네.
맛있게 먹읍시다.
네, 맛있게 먹어요.
러브들도 저녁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시고요.
네.
자, 인사할까요?
좋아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쇼맨 뉴이스트였습니다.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세요.